Greetings 엠엠에이 experts. 안녕하세요 여러분, 엠엠에이 자브 티알티 UFC Reaction입니다. 자, 지난주 토요일에 그 황인수 선수가 김한슬 선수와 경기를 했는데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화제가 무엇이었느냐, 어, 요거를 이기면 어쩌면 데이나 화이트가 요거를 원래는 직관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데이나 화이트가 원래 Looking for a Fight라고 요즘은 그렇게 자주 하진 않았지만 몇 년 전에는 꽤 자주 했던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Looking for a Fight라고 미국 내에서 막 미국의 여러 주를 돌아다니면서 뭐 중소단체 돌아다니면서 어 얘는 유에프씨 와도 되겠다 싶은 선수를 어 직접 돌아다니면서 어 찾는 건데요. 그래가지고 거기서 세이지 노스컷은 뭐 망했고, 세이지 그 노스컷은 망했지만 메랍은 메랍도 거기 출신 그걸로 뽑았다고 하는데 메랍은 뭐 굉장히 성공, 굉장히가 아니고 그 이상으로 성공한 케이스죠. 그래서 뭐 그런 거를 찾, 찾아, 찾아다니고 하는 게 뭐 Looking for a Fight라는 건데, 근데 그거를 이제 정찬성 선수와 이제 협의를 해가지고 그 데이나 화이트가 한 번도 한국 온 적이 없는데 그럼 이번에 한국 와가지고 그거 제트에프엔을 직관을 하면서 좀 마음에 드는 선수가 있으면 영입을 해가겠다, 요렇게 된 건데, 그래서 이번에 그 만약에 뭡니까 황인 선수가 좀 인상적이게 이겼더라면 유에프씨로 직행을 할 수 있다라는 게 화제 그 포인트였죠. 근데 일단 데이나 화이트가 뭐 이런저런 상황으로 인해서 뭐 한국에 못 왔고요. 그리고 뭐 뭡니까 뭐 화상, 화상이라 해야 되나 뭐 그걸로 봤습니다. 그걸로 봐가지고 몇 명을 선택을 했는데 뭐 지금, 지금 아직까지 Looking for a Fight 영상이 근데 그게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Looking for a Fight가 원래는 이게 막 직관하는 것만 나오는 게 아니고 막 데이나 화이트랑 그 몇 명 그 친구들이랑 돌아다니면서 막 그 주에 유명한 음식 먹고 막 요, 요런 거 하면서 좀 브이로그식 그런 건데, 근데 이번에는 그냥 방 안에 앉아가지고 그냥 경기만 봤단 말이죠. 그래서 그거를 영상을 뭐 뽑을지는 모르겠다만, 그래서 뭐 지금까지 알려진 것만 하면은 그 외국 선수 한 명, 그 기자회견에 데이나 화이트, 데이나 화이트한테 기자 그 기회를 달라고 했던 선수의 상대가 뽑혔고, 그리고 유주상 선수가 뽑혔고, 그리고 뭐 지금까지 알려진 바에 의하면 황인 선수가 뽑히지 않았는데요. 음, 그렇습니다. 그리고 황인 선수가 지금 그 제트에프엔에 올라온 영상의 대세를 보면, 경기 영상 대세를 보면 욕을 굉장히 많이 먹고 있거든요. 근데 뭐 황인 선수가 원래도 뭐 억까를 굉장히 당하던 분이라서 황인 선수가 막 석고를 막 글러브 안에 넣고 막 싸웠다 라는 말도 안 되는, 어, <laughs> 석고, 제가 뭐 라방 때도 여러 번 말했지만 아니 어떻게 그런 상상을 할 수가 있는지, 어.
그거는 보고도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어? 글러브 안에 석고를 넣고 어떻게 때려요? 어? 그렇게 하면 죽어, 죽어요. 어. 근데 그거를, 그, 그걸 믿는다는 것 자체가 저는 이해가 안 가는데, 어쨌든 뭐 여러 말도 안 되는 걸로 억까를 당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번에도 억까를 당하고 있습니다. 뭐 그 이유가 피니시를 못 냈다는 이유인데, 거기 댓글에 팔십 퍼센트가 뭐 경기력에 대해서 안 좋게 얘기하는 거고, 그 팔십 퍼센트 안에 이제 또 패배를 했는 김한슬 선수를 이제 또 올려치기 하는 댓글이 그 팔십 퍼센트 안에 속하고, 그리고 십 퍼센트는 뭐 제테팬이 직관을 했더니 직관 경험이 너무 안 좋았다, 그냥 유튜브 올라온 거 보는 게 훨씬 낫다 라는 거고, 나머지 십 퍼센트, 저, 저는 처음에 몇 개를 보다가는 이거 뭐 황인 선수를 좀 실드 치는 대선 하나도 없나 싶었는데 좀 내려보니까 몇 개 있긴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머지 십 퍼센트는 이제 황인 선수가 그래도 이제 대단한 선수인데 왜 이렇게 다들 욕하냐 요런 내용이었는데, 일단 뭐 황인수 선수를 억까를 하는 내용들에 대해서 반박을 몇 개를 해보자면 요런 대시 좀 있어요. 뭐 스트릭랜드랑 휘테커를 어떻게 잡느냐, 뭐 왜냐하면 그 황인수 선수가 본인이 그 스트릭랜드도 이길 수 있고 휘테커도 이길 수 있다 라고 말을 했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러니까 뭐 제삼 팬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그 말이 안 된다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선수 입장에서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맞죠. 예. 아무리 불리한 경기라도 본인이 그렇게 생각이라도 해야지 이길 가능성이, 어, 일 퍼센트라도 생기는 겁니다. 선수면은 아무리 본인이 뭐 유에프씨 바깥에 있는 선수라 하더라도 유에프씨에 있는 선수랑 싸워서 이길 자신 있느냐 하면은 분리, 본인이 객관적으로 봐도 좀 어렵겠다 싶어도 이길 수 있다는 마인드를 가져야 이길 가능성이 일 퍼센트라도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황희 선수가 스트릭랜드랑 휘테커를 본인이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 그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 생각하고요. 그거랑 실제로 이길 수 있느냐는 별개죠. 저에게 황희 선수가 스트릭랜드 휘테커를 이길 수 있느냐라고 묻는다면 저는 아무래도 뭐 스트릭랜드 휘테커가 이긴다고 생각은 합니다만, 그래도 황희 선수가 본인이 스트릭랜드랑 휘테커를 이긴다고 하는 거는 그거는 선수로서 당연히 가져야 할 마인드라고 보고요. 그래서 그걸 욕하는 거는, 그러니까 그게 아니다 라고 하는 거는 이해가 가는데, 근데 그런 생각을 하는 것 자, 저 자체를 욕을 하는 건 저는 굉장히 좀 억까다라는 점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댓글에 보면 막 김한슬 선수를 칭찬하는 대시 굉장히 많고, 그런데 김한슬 선수가 졌지 않습니까? 뭐 졌, 졌지만 저는 저 경기력은 좋았다고 봅니다. 어, 젖잘싸를 했다고 보는데, 근데 그 홍준영 선수 졌는 경기에 댓글을 봐도 그렇고 보면 사람들이 막 졌는데도 막 굉장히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이런 댓글이 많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런 것 같습니다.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그냥 좋아하는, 그러니까 좀 호감이면은 그냥 하, 막 이러고 그냥 싫으면 이겨도 그냥 뭐 억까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그 원래도 사람들이 황인수 선수에 대한 억까하는 그게 있어가지고 그래서 또 억까를 하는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이해가 가지 않고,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이런 것 같습니다. 이번에 뭐 많은 사람들이 황인수 선수가 뭐 초살 낼 것이다, 무조건 케이오를, 케이오를 시킬 것이다, 뭐 요런 예측이 많았는데, 근데 저는 두 선수를 막 잘 알지는 못해서 그냥 뭐 하이라이트 몇 번 보고 아니면 뭐 그 김한슬 선수가 그 로드 투 유에프씨 나왔던 거 그거 받는 거 말고는 없, 없기 때문에 두 선수를 정확하게 막, 막 예측을 할 수는 없었는데, 근데 확실한 거는 그렇게까지 막 사람들이 말한 것처럼 막 그 누구냐 황인수 선수가 유에프씨를 가기 위해서 김한슬 선수가 먹잇감으로 이용되는 그런 경기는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예, 그리고 까보니까 굉장히 좀 close한, 어, 좀 쟁쟁한 경기가 나왔는데, 제가 봤을 때 황인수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좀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만큼 그 좀 압도적인 경기력을 못 보여줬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아무래도 김한슬 선수가 사우스포라서, 어, 사우스포라서 거리를 잘 못 잡은 거 아닌가, 그런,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지금까지 황인수 선수가 사우스포를 제가 하이라이트를 보니까 딱, 딱 한 번 싸웠어요. 일본인이랑 싸웠는데 그 일본인 상대로는 그냥 닥돌하니까 일본인 아무것도 못하고 한 십 초 컷인가 이십 초 안에 케이오 당했거든요. 근데 김한슬 선수는 그렇게 막 초살 당할 선수는 아니잖아요. 김한슬 선수가 뭐 로드투에서 계속 뭐 졌긴 하지만 그래도 김한슬 선수가 유에프씨, 아니 그러니까 한국 내에서는 굉장히 뭐 그 동체급 내에서는 거의 최강자라고 평가를 받는 분인데, 그렇게 보-, 그렇게 보면 어떻게 따지면 한국 내에서 그 웰터급 혹은 미들급 그쪽 그 뭐, 뭡니까 그 체급에서는 사우스포로서 가장 강자라고 볼 수도 있거든요. 현재 유에프씨의 그 누굽니까 웰, 웰터의 그 고석현 선수 진출했는 분, 그분도 김한슬 선수가 케이오로 이겼었거든요. 그만큼 사우스포로서 굉장히 좀 실력이 있는 선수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황인수 선수가 지금까지 본인이 커리어 사상 사우스포랑 싸워본 적도 별로 없고, 그리고 또 그 김한슬 선수가 그냥 사우스포가 아니고 국내에서는 탑급 사우스포라서 좀 굉장히 좀 까다로웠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일 라운드에는 거리를 못 잡고 그냥 좀 졌던, 일 라운드 제가 봤을 때 졌는 것 같고요. 이, 삼 라운드를 이긴 것 같은데 이 라운드부터는 좀 너무 거리 두고 싸우, 싸우니까 거리가 좀 안 잡히고, 안 잡히고 공격을 잘, 잘 못하니까 그냥 좀 한 방에 거리 좁히면서 막 투 들어가고 요렇게 해서 그게 점점 먹히면서 뭐 이겼던 것 같은데, 그래서 저는 이번 경기가 사, 사람들이 김한슬 선수는 최근에 졌는 경기들만 생각을 하고 또 황인수 선수는 막 초살 내고 그 헤비급의 명현만 선수도 막 이기고 이런 걸 생각하니까 본인들이 확실하게 연패를 달리고 있는 김한슬 선수가 뭐 케이오 머신 그 황인수 선수한테 뭐 질 거다라고 결론을 내려놓고 그, 그 생각대로 안 되니까 황인수 선수를 억까라는 것 같은데 저는 그게 좀 잘못되지 않았나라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댓글에 보면 이거는 이 상황뿐만 아니라 예전에도 이해가 안 갔는데 계속 관련이 없는 시, 케이스를 가지고 와가지고 막 유에프씨급이 높다 이러는데, 예를 들어서 이번에 댓글 보면은 그게 많아요. 뭐 이 경기를 보면 최두호 선수가 얼마나 어, 레벨이 높은지를 알 수 있다라고 하는데, 자, 최두호 선수가 레벨이 높은 건 맞아요. 어, 그 증명된 선수인 건 맞는데 이 경기랑 최두호 선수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체급도 다르고요. 그 두 선수 사이에 그 공통된 상대도 없어요. 어. 예, 저번에 어이가 없었던 게 최두호 선수가 그 이번 경기 말고 이번에 랜드웨어 말고 그 전에 아, 비랄지오전, 비랄지오전을 이겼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날 당일에 그 코리안 타이거 이정영 선수가 졌단 말이에요. 지고 나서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면 이거를 보니까 이 최두호 선수의 클래스가 얼마나 높은지 알, 알, 알 수 있다고 하는데, 자, 최두호 선수, 최두호 선수의 클래스가 높은 건 맞아요. 근데 그 상대가 다른데, 어? 그 뭡니까? 이정영 선수는 그때 이름 뭐냐? 어쨌든 어, 어, 누구랑 싸웠었고 최두호 선수는 비랄지오랑 싸웠단 말이에요. 그래서 상대가 같지 않은데 그걸 그렇게 비교를, 하, 비교를 하면 안 되죠. 최두호 선수도 똑같이 걔랑 싸웠는데 최두호 선수는 걔를 압도적으로 이기거나 어쨌든 이겼는데, 근데 만약에 걔한테 이정영 선수가 뭐 저번에 뭐 일 라운드 초살 당한 것처럼 초살, 초살 당했다. 자, 그러면 그게 비교가 되죠. 예, 이정영은 뭐 최두호한테 안 되네. 그게 비교가 되죠. 근데 최두호 선수가 만약에 그 선수랑 싸웠다? 그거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죠. 음. 그런 것처럼 이번에 최두호 선수가 랜드웨어랑 자, 랜드웨어를 잡은 거는 이번에 김한슬 선-, 그 황인 선수랑 김한슬 선수랑 경기했는 거랑 관련이 일도 없어요. 체급도 다르고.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막 요런 댓글 다는 분들은 아마 좀 유에프씨를 막 그렇게 많이 보는 분은 아니지 않나. 아마, 아마 한국 선수 경기할 때 좀 관심, 관심 가져서 보는 그런, 그런 게 아니라면 저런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봤을 때. 음, 그렇다. 그래서 저는 아무 상관도 없는 거를 갖고 와가지고 막, 하, 이분은 대단하네요. 똑같은 공통 상대가 없는데 그걸 어떻게 객관적으로 비교를 합니까? 체급도 다른데. 음, 그렇다는 이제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이번에 그 유, 주, 상 선수가, 이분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이분 진짜 모델해도 될 것 같은데요. 이분이 그 카와나 마스토라는 일본인을 일 라운드에 케이오로 잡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계약을 따내는데, 근데 저는 요것도 좀 형평성이라 해야 되나? 요게 조금 저는 좀 형평성이 어긋난다라고 생각하는 게, 김한슬 선수가 요 누굽니까? 일본인 요 누구죠? 카와나 마스터보다 레벨이 훨씬 높거든요. 훨씬 높아요. 예, 훨씬 높습니다. 예. 유, 유주상 선수가 이번에 일 라운드 케이오 시켰잖아요. 카와나 마스터를. 카와나 마스터 같은 선수를 이번에 황인수 선수한테 붙여줬잖아? 그럼 황인수 선수 더, 더 빨리 끝냈, 십 초 컷 냈을지도 몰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상대의 레벨도 고려를 하면서 이거를 좀 그 유에프씨와 계약을 하는 거를 해야 된다고 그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유주상 선수한테 계약을 줬다면 저는 황인수 선수도 그 김한슬 선수의 레벨을 생-, 고려를 했을 때 이게 뭐 피니시가 나오지 않았더라도 저 정도 잡았으면 어떻게 보면 좀 기회를 줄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이- 일단 이번에는 뭐 기회를 못 받은 것 같은데, 근데 뭐 이게 뭐 한 번 뭐 인생에 딱 한 번 기회 오는 게 아니잖아요. 유에프씨는 뭐 기회는 여러 번 있고, 뭐 유에프씨 들어갔다 퇴출당해도 다시 들어가는 경우도 있고요. 그래서 이번에 뭐 기회를 놓쳤다고 해서 끝난 건 아니거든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어 누굽니까? 이제 황인수 선수는 두 가지 옵션, 뭐 세 가지 옵션이 있을 수 있죠. 제가 유에프씨에 갈 옵션 세 가지인데, 어쩌면 다음에 제트팬을 다시 하게 된다면 다음에도 또 어쩌면 또 뭡니까, 데이나 화이트가 뭐 볼 수도 있고, 아니면 데이나 화이트가 뭐 이번처럼 라이브로 챙겨보진 않더라도 경기가 좋았다면 뭐 이기고 나서 유에프씨에 뭐 지원서라 해야 되나? 뭐 그런 걸, 그러니까 연락은 할 수 있죠. 저 이번에 이겼는데 저 경기 보고 한번 뭐 데, 데리고 갈 만한 하면은 데리고 가주세요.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근데 그거 말고 저는 뭡니까, 확실하게 좀 논란을 잠재우려면 저는 그 황인수 선수가 컨텐더 시리즈에 나가는 거를 저는 굉장히 추천합니다. 예. 고석현 선수도 컨텐, 컨텐더 시리즈 나가가지고 한번 이기고 이제 유에프씨랑 계약을 했는데, 저, 저는 황인수 선수가 컨텐더 시리즈 나가는 거, 어, 요게 제일 나갈 수만 있다면, 어, 근데, 근데 나갈 수 있지 않을까요? 음. 황인수 선수가 커리어도 나쁘지 않고, 아니 뭐 경기가 그렇게 많진 않지만, 근데 뭐 이겼는 상, 이, 이겼는 경기들 퀄리티 같은 걸 보면은 저는 좋, 좋다고 보기 때문에, 어, 제가 봤을 때 컨텐더 시리즈한테 이제 저 도전, 도전해도 됩니까 하면 아마 받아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데이나 화이트가 이게 막 꼼수 부리고 막 경기 안 하려고 하고 돈, 돈 더, 돈 계속 더 달라, 도, 돈 더 주세요 하는 선수를 싫어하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 시켜만 주십시오, 열심히 할게요 라고 하는 선수는 굉장히 좋아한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컨텐더 시리즈에 도전하는 거 굉장히 원하고요. 아니면 뭐 로드 투 유에프씨 도전해도 되고요. 로드 투도 이게 누굽니까? 그 황인수 선수가 웰터 혹은 미들이기 때문에 아마 한 경기만 할, 하는 거 아닙니까? 제가 알기로 그 경량급들이 토너먼트라고 이제 좀 무, 이제 웰터 이상인가? 그 체급들은 한 경기 해가지고 그냥 경기력 괜찮으면 영입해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그거를 해도 되고요. 아무래도 로드투가 좀 더 경쟁력이 낮겠죠. 네, 거기는 좀 거의 아시아 쪽에서만 출전을 하니까. 근데 데이나 화이트 컨텐더 시리즈를 가면 이제 거기 막 흑인 나오고 막 백인에다가 막 히스패닉 막 여러 인종 다 나오니까 좀 더 빡세게 날 겁니다. 근데 거기서까지 이기면 뭐 말은 뭐 그래도 뭐 억깐 나오겠죠. 예. 뭐 이겼는데 막 저 석고, 석, 석고, 글러브 안에 석고 넣, 넣고 갔다. 어, 저 유에프씨에서 빨리 저거, 어, 막 검사해야 된다. 저거 막 그러겠죠. 저는 지금 제가 이렇게 말하는 건 황인수 선수가 막 유에프씨 무조건 들어갈 실력이다라고 하는 건 아니고요. 저는 이렇게 봅니다. 황인수 선수가 일단 국내에서 나온 굉장히 굉장한 재능이 있는 선수라 보고 유에프씨에 뭐 들어갈 만한 실력까지는 잘 모르겠다만 유에프씨 문을 두드려 볼 만한 실력은 된다고 봅니다. 예. 뭐 두드려서 그거를 뭐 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두드려 볼 만한 실력은 된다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컨텐더 시리즈에 한번 그 고석현 선수처럼 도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걸 발목을 잡, 잡힐 수도 있죠. 그게 뭐 뭡니까? 이제 제트에프엔이랑 뭐 어떻게 계약이 돼 있는지 모르겠지만 고석현 선수는 원래 제트에프엔에서 경기를 하려고 했었다가 제가 알기로 이제 컨텐더 시리즈 나가게 되니까 그 정찬성 선수가 대표가 이제 뭡니까? 컨텐더 시리즈를 할 수 있도록 뭐 풀어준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그 황인수 선수는 뭐 억까도 심하지, 억까도 관심이긴 하거든요. 예, 억까도 관심이긴 하니까 사람들이 좀 관심을 많이 가지는 선수 중에 한, 하나, 하나란 말이에요. 황인수 선수가. 그래서 뭐 티켓도 많이 팔 수, 파는 선수, 선수일 수도 있고. 그래, 그래서 정찬성 대표 입장에서는 뭡니까? 황인수 선수를 놓치고 싶지 않을 수 있어요. 제트에프엔에 계속 있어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어, 그래서 어쩌면은 그 컨텐더 시리즈를 나가고 싶어도 정찬성 선수가 그럼 계약, 계약, 그 계약에 뭐 예를 들어서 뭐 세 경기가 있다. 그럼 세 경기는 끝내고 가라 라고 할 수도 있죠. 음, 그럴 수도 있다. 그게 아니라면, 어, 저는 바로 좀 도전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제가 과거에 황인수 선수가 와이드먼을 못 이긴다는 라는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그 당시의 와이드먼이면 못 이기는 게 맞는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와이드먼이면 제가 봤을 때 황인수 선수가 와이드먼 이깁니다. 예, 황인수 선, 와이드먼 이번에 그 에릭 앤더슨한테 지는 거 보니까 어, 예전에 와이드먼이 아니라 껍데기만 와이드, 껍데기도 와이드먼이 아니에요. 와이드, 와이드맨 막 몸도 근육도 좀 다 이제 다 처져 있고, 최근 그 락홀드한테 지고 나서부터 계속 고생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진짜 역대급 부상도 당하고 막 오만 부상 막 안 좋은 일을 당해가지고 막 너무 몸이 상해가지고 지금 진짜 예전 기량에 제가 봤을 때 한 삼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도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제가 와이드먼이랑 뭐 붙으면 뭐 레슬링이 안 된다, 안 된다 생각했는데, 어, 레슬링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와이드먼은 와이드먼이 아니다라는 점. 그래서 저는 황인수 선수가 와이드먼 이기, 현재로, 현재 시점에서는 이길 수 있다고 정정하겠고요. 음, 그렇다라는 점. 그래서 저는 황인수 선수가 유에프씨에 갈 수 있는지 없는지 실력이 뭐 그거는 뭐 확신은 못한다만, 그래도 데이나 화이트 컨텐더 시리즈에 가가지고 한번 증명해보는 거는 굉장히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합니다. 예. 알겠습니까?
But you are good.
Legendary Polish Power.
Korean power also. <laughs>